됐어. 초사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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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아니야, 그런 거 하면 돼. 초사 넣으라니까?
싫어.
됐어. 됐다고.
왜?
어, 되겠다.
35.29. 빼기 아니 100.
어, 잘 됐어. 민성아! 완전 성공!
잠깐만. 잠깐 성공했다 뭐 해가지고 볼게.
편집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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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완전 성공. 이게 사람들이 하도 실패를 많이 했나 봐. 사장님 신신당부하더라고. 좀 굳으면 누르래.
민성아, 무슨 모양으로 해줘?
잠깐만, 어?
무슨 모양으로 해줘?
잠깐만. 일단 이거 눌러야지.
아, 아직. 이거 대고 눌러야 돼. 기다려봐.
이거 누르고
아닌가? 누르고 하는 건가?
하나 누르고 한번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야.
아직 안 되는 거 아니야?
누나 잠깐만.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말랑하다.
응? 같이 누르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대봐.
아니야, 무서워. 좀만 눌러봐. 살짝.
누나 기다려줘.
망했어. 어, 아니네? 잠깐만.
돼, 이제 돼.
여기다도 설탕 좀 뿌리라고 그랬던 것 같아.
누나 잠깐만 기다려.
저거 빨리 돼.
핸드폰을 들고 와라.
달고나가 성공했어.
세 개.
아, 별 해줘, 별.
무서워. 이미 하트로 했어. 별로 좀 이따 해줄게. 얼.
이제 빼.
얼. 더 눌러도 왜 이렇게 안 눌려?
굳어져.
아, 뜨거워. 아, 이게 여기 있어서 그런가 보다.
빼야지, 그거를.
응, 빼. 더 눌러봐.
깎게. 누나 나왔어.
됐어. 성공!
나도 옆에 가을판 있는데.